안녕하세요 여러분, 리사입니다. 여러분, 올리브영 세일 때마다 아 뭔가 세일이니까 나도 뭔가를 사야 할 것 같은데 막상 매장에 가면 뭘 사지? 이런 적 없으신가요? 제가 지난달에 딱 그랬거든요. 1시간 동안 구경하고 립을 딱 하나 사왔는데 그때 민니님 화보를 보고 이 3CE 블러 워터 틴트 웜스를 딱 구매를 했었는데요. 이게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진짜 한 달 내내 발랐을 정도로 너무 만족스러웠던 제품이라 제 첫 번째 올영세일 컨텐츠로 3CE 기획세트 리뷰를 준비해봤어요. 이 제품들입니다. 엄청 많죠? 이번 기획 세트들이 진짜 괜찮더라고요. 무려 6가지나 되는 제품들인데요. 여기 이렇게 only 올리브영 이 로고가 있는 친구들은 올리브영에서만 단독으로 만나볼 수 있는 한정 기획 세트인 건 이제 다들 아시죠? 이게 브랜드들에서도 엄청 공들여 만드는 기획 세트라고 해요. 그래서 보시면 구성품도 좋고 가격 구성이 좋아서 저는 올리브영 세일 때는 꼭 이렇게 기획 세트들을 살펴보거든요. 이번에 3CE에서는 이렇게 멀티컬러 아이팔레트, 블러 워터 틴트, 그리고 이번 신상인 블러 매트 립스틱이 기획 세트로 출시됐어요. 총 3가지 제품이 웜베스트, 쿨베스트로 나와서 톤팡질팡 하시는 분들이 좀 더 선택하기 쉽게 기획 세트로 출시가 됐더라고요. 웜베스트, 쿨베스트 나눠서 팔뚝 발색을 해봤는데요. 이렇게 나눠서 발색해보면 이런 느낌. 팔뚝 발색만 봐도 너무 예쁘죠? 네, 저는 22호고요. 웜 톤이고 봄 라이트에서 봄 브라이트 정도에 걸친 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이번 신상 립스틱부터 순서대로 발색 보여드릴게요. 먼저 블러 매트 립스틱. 요거 지금 출시되자마자 예쁘다고 난리난 바로 그 화제 신상 립스틱인데요. 제가 지금 바르고 있는 것도 이 컬러예요. 애프리콧 필터. 예쁘죠? 진짜 이름 그대로 blur matte lip이에요. 약간 인스타 필터 적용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여기는 지금 광이 도는데 입술에는 광이 하나도 없죠. 픽싱 파우더 성분이 입술에 이렇게 주름 사이를 매끄럽게 채워주고 빛을 분산시켜주는 기술을 적용해서 이런 무광 느낌을 최대한으로 끌어냈다고 해요. 이 매트한 무광의 느낌이 진짜 너무 예뻐요. 두 가지 색상이 있는데요. 먼저 제가 바르고 있는 이 컬러 애프리콧 필터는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살구색이고요. 진짜 1년 내내 <laughs> 바를 수 있는, 내가 웜스를 잘 썼다? 그럼 이거 무조건 사셔야 돼요. 로지니스는 말린 장미 느낌인데 이게 조금 더 인스타 뭔가 셀카 느낌이 찰떡인 컬러예요. 그래서 제 취향은 애프리콧 필터지만 인기는 로지니스가 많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뭉침 없이 자연스럽게 블렌딩되는 제형이고 굉장히 가볍게 발려요. 그래서 오버립을 하기에도 좋고 저도 지금 제 원래 입술보다 조금 위쪽으로 번지게 그렸는데 그 번지게 했을 때 너무 입술이 지저분해 보이지 않고 예쁘게 오버립 표현이 되고 그래서 아주 아주 만족스럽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여기 구성품으로 들어있는 구슬 스트랩이 진짜 너무 3CE 다우면서 힙한 느낌이 들어요. 올해 실버가 대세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실버에다가 굉장히 볼드한 느낌의 구슬로 된 스트랩이 들어있고 여기 이렇게 후크가 있어서 저 지금 아이폰에 너무 달고 싶은데 이 스트랩 건 게 없어갖고 방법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하면 너무 예쁠 것 같지 않나요? 이거를 여기다 해야겠는데? 아무튼 여기다 해도 예쁘고 미니백에 해도 예쁘고 파우치에다가 손잡이처럼 걸어도 약간 클러치 느낌 나면서 귀엽게 쓸 수 있더라고요. 세상 힙한 느낌. 두 번째 보여드릴 기획 세트는 3CE의 블러 워터 틴트. 수분감이 있는 워터 겔 같은 제형인데 진짜 라이트하게 발려요. 정말 얇고 투명하게 발리는데 그래서 입술에 얇게 발리니까 내 입술 위에 색이 되게 자연스럽게 올라가는데 그 색감이랑 그 얇고 보송한 느낌이 진짜 좋아요. 이거 진짜 실제로 써보셔야 되는데 진짜 데일리로 쓰기 너무 예쁜 컬러예요. 블러 워터 틴트는 같은 컬러의 미니 사이즈의 블러 워터 틴트가 기획으로 들어있어요. 핑크 구아바에는 핑크 구아바 미니가 들어있고 레이다운에는 레이다운 미니 이렇게. 아, 근데 이 쪼꼬미 사이즈 진짜 귀엽죠? 집에서는 이게 본품을 쓰고 제가 밖에서 수정 화장을 잘 안 해요. 집에서 퍼펙트하게 완성해놓고 거울을 보지 않는다 주의여서 파우치를 좀 가볍게 들고 다니는데 이 미니 립 생긴 뒤로는 다른 립은 거의 챙기지 않고 얘들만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저처럼 파우치 무겁고 가방 무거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 증정 미니 사이즈도 되게 알차게 사용하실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요거. 워낙 유명한 제품이죠. 3CE의 근본, 사실 다들 하나쯤 갖고 있지 않을까 싶은 3CE의 멀티 아이 컬러 팔레트예요. 이렇게 두 개. 이 팔레트에 이 아이스위치 더블 노트 컬러가 증정으로 있는 기획 세트고요. 이렇게 보시면 매트한 컬러랑 쉬머한 컬러 그리고 글리터까지 다양한 텍스처와 컬러감의 섀도우로 구성된 99 팔레트예요. 그래서 활용도가 진짜 너무 좋아요. 버터크림 지금 바른 컬러인데 이거 진짜 제가 살까 말까 진짜 고민했던 컬러거든요. 근데 진짜 그냥 빨리 샀어야 되는 그런 컬러였습니다. 오토포커스는 작년에 나온 화보가 진짜 예뻤거든요. 그래서 아 진짜 찢었다. 약간 레트로한 무드까지 살짝 잘 버무려가지고 화보를 정말 정말 예쁘게 냈던 컬러인데 아무튼 발색 보여드릴게요. 버터크림은 전체적으로 따뜻한 느낌의 버터 브라운 느낌이고요. 요즘 유행하는 노란기 도는 버터 필터랑도 되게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이죠. 오토포커스는 청초한 느낌의 rosy mauve 컬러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화보가 진짜 예뻤어요. 이 팔레트는 쿨베스트로 나오긴 했는데 막 그렇게 차가운 컬러들은 아니에요. 차갑지 않은 컬러들이 섞여 있어서 웜 톤인 저도 잘 쓸 수 있었다. 근데 요즘 아이 팔레트 트렌드가 되게 소프트하고 뽀얀 느낌, 약간 흰기 있고 막 이렇게 뽀용뽀용한 느낌의 팔레트들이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포인트 컬러도 조금 라이트하게 나온 것들이 많았는데 버터크림이랑 오토포커스는 전체적으로 소프트한 톤이면서도 위쪽부터 밝은 톤, 중간 톤, 포인트 컬러가 조금 더 확실하게 구분되는 색상 구성이어서 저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다양한 메이크업을 즐길 수 있는 활용도가 좋은 색조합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거기다 증정으로 들어간 얘가 대박이죠. 아이스위치 더블 노트. 이게 또 아이돌 글리터 메이크업 제품으로 유명해서 글리터 덕후라면 한 번쯤 다들 들어보셨을 바로 그 컬러입니다. 이 펄감, 이 영롱한 오로라 같은 펄감 너무 예쁘죠? 진짜 너무 영롱하죠? 여러 가지 크기의 오팔 글리터들이 들어가 있어서 얘를 포인트로 올려주면 같은 메이크업이어도 조금 더 블링 블링함이 확 살아나는 그런 느낌이 있죠. 멀티 아이 컬러 팔레트랑 블러 립스틱으로 완성한 두 가지 메이크업 룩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오늘은 올영 세일맞이 3CE 기획세트 리뷰를 준비했는데요. 사실 3CE 하면 워낙에 제품은 좋은 걸로 잘 알려져 있고 여기서 가격 할인도 되는 데다가 증정품도 엄청 센스 있게 구성한 느낌이어서 저는 진짜 이번 기획세트 완전 강추드립니다. 아, 이제 6월 올리브영 세일 하는데 뭐 사지? 하고 고민하셨던 분들께 오늘 저의 3CE 기획세트 리뷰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